안녕하세요, 할리바리 김야매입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바이크를 끌고 나왔어요. 음, 한 번도 저희들 차를 어, 이렇게 타고 다니는데도 소개를 한 번도 안 한 것 같아서.
토끼 소굴에서만 찍었죠?
그렇죠.
네.
제가 제 차는 이미 작년에 한번 그 재즈맨 라이더님이 리뷰를 해주셨는데, 아, 그 뒤로도 또 바뀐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할리바리에서 어, 제 차도 한번 소개를 하고 우리 삼오공님 차도 소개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자리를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좀 쑥스러운데 그래도 제가 이렇게 하고 타고 다닌다라는 거 좀 보여드리려고 참고하시라고 하는 거니까, 어, 그냥 아, 쟤는 저렇게 해서 차를 타고 다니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일단 얘는 음, 천구백구십사 년식, 어, 형식명은, 그러니까 부르는, 어, 차명은 정식 명칭은 이제 에프엘에이치티피죠. 폴리스 버전이었고 지금은 폴리스 버전 아니죠. 어. 그리고 요게 이제 일렉트라 글라이드 천구백구십사 년식, 어, 에보 엔진이 올라가 있는 그 차입니다. 얘는 자료가 그렇게 많이 남아있진 않은데 사진 자료를 빼고는 거의 없어요. 근데 제가, 어, 한 구 개월 정도 혼자서 rebuild를 마친 차고, 처음에는 흰색 그대로였지만 지금은 이제 차량 색깔도 변했고 여러 가지 또 액세서리나 또 바뀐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도색이 좀 특이해요.
도색은 제가 원하는 색깔이었고, 요 패턴이 뭐냐면 사실은, 어, 이 파란색 부분이 검정색으로 돼 있는 그 오리지널 패턴이 있어요. 어, 그거는 미국 캘리포니아 경찰 바이크의 패턴을 그대로 따라한 겁니다. 다만 검은 색깔을 파란색으로 했고, 요 두 줄 라인 스프라이트는 제가 이제 좋아해서 여기랑 뒤에까지, 어, 집어넣은 그런 디자인이고요.
요거는 캔디 도색 같아요.
뭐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뭐 저는 마음에 들어요. 근데 도장이 조금 약하게 돼서 불만이긴 한데 당분간은 요렇게 타고 다닐 예정입니다. 음,
보니까 포크가 엄청 깨끗합니다.
지금 이 포크 같은 경우는 지금 삼오공님하고 비교를 해보면 바로 알 수가 있는데, 삼오공님에 달려있는 이 브레이크 캘리퍼, 요게 오리지널 브레이크 캘리퍼예요. 근데 지금 저는 호피 니신 캘리퍼가 달려있죠. 요거를 장착을 하기 위해서 이 포크 아우터 튜브를, 어, 공팔 년 이전 거, 그러니까 음, 이게 정확하게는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공팔 년까지 요 포크를 썼다 그래요. 이너 튜브는 똑같이 사십일 밀리미터 직경이라 요 아우터만 교환을 한 겁니다. 분해를 해서 아우터만 교환을 하고, 요, 음, 이 캘리퍼 걸리는 요 브라켓에다가 그대로 이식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요것도 디자인이, 어, 디스크 디자인이 조금 다르긴 한데, 어, 사이즈는 똑같아요. 십일 점 오 인치짜리 신형 그 브렘보 캘리퍼는 십일 점 팔 인치가 걸리는데 요거는 십일 점 오 인치로 사이즈가 똑같기 때문에 그대로 요 디스크랑 포크랑 요 캘리퍼만 이식을 하면, 어, 신형 사 피 캘리퍼를 쓰실 수 있고, 물론 요 마스터 실린더도 맞춰서 똑같은 걸로 같은 연식으로 교환은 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교환해서 지금 브레이크 라인은, 음, 요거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신형 제품을 지금 이식해서 쓰고 있고요. 어, 포크, 저, 휠도 지금 저렇게 캐스트 휠, 원래 오리지널 캐스트 휠이 요거예요.
휠도
요 디자인인데, 어, 제 거는 상태가 삼오공님 거보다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리고 스포크 휠을 좀 제가 좀 좋아하는 것도 있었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스포크 휠로 교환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요것도 제가 중고를 사갖고 rebuild를 새로 해서 지금, 음, 달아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제 차 같은 경우는 요 페어링하고 요 안에 이너 페어링, 그 다음에 이너 페어링에 달려있는 계기반의 각종 게이지들도 이게 다 구십칠 년식 이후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통째로 교환을 해가지고 배선을 새로 만들어서, 음, 전체를 다 교환을 했어요. 요 ignition까지는 오리지널이고, 그 다음에 시계 보는 게 답답해서 이렇게 디지털 시계 하나 부착을 해놨고요. 요 연식에 들어있던 오리지널 그 사각형 미러, 사이드 미러, 그거는 음, 그냥 오리지널 깨끗해서, 깨끗하게 해서 쓰고 있고, 요 스위치 뭉치도 다 구십칠 년식 이후 제품으로 다 배선 작업을 새로 해서 달아 놓은 거고,
이게 그 저희가 하던 온도, 오일 온도, 온도, 여기는 오일 압력.
예, 오일 펌프, 어, 오일 펌프, 이거는 오일 온도, 요건 압력계.
예. 그리고 요 스위치도 두 개는 살렸어요.
그리고 네, 그 다음에 바뀐 거는 앞에 이제 그 깜빡이 등이랑, 어, 스포트라이트 스테이가 요게 이제 신형이죠.
그리고 안개등. 예.
예, 신형 바이크에 있는 걸로다가 이제 바꿔 나왔고, 조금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예, 오리지널은 이렇게 바가 붙어 있어서, 어, 다른 형식이고, 제 거는 바가 없고.
제가 이 바 때문에 눈썹을 못 달아요.
예,
간섭이 생겨서.
그렇죠. 그 다음에 교환을 한 거는, 음, 없고, 여기 이제 안개등 하나 바에 이제 추가한 거 있고, 그 다음에 발판, 그 다음에 shift 레버, 시속기어도 요거는 이제 롱 타입으로 바꿨어요. 여기에 이제 뒤꿈치가 자꾸 걸려가지고 롱 타입으로 바꿨고, 엔진은 다 rebuild를 새로 한 거고, 그 다음에
이것도 분체 도장한 거죠.
네, 요 primary 케이스도 분체 도장을 한 겁니다.
primary도
직접 분체 도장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물론 시트도 신형으로 바뀌어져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멀티 등받이, 그 다음에 요것도 하키퍽이 달려있는 경찰용이었는데 다 떼내고 구멍 막고, 어, 요 민수용, 음, 라쳇, 아, 라쳇이 된다.
등받이. 그렇죠.
민수용 그 캐치를 달아가지고 바꿔놓은 거고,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뭐 다들 교체를 많이 해서 쓰시는 거라. 그리고 요 팁 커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 여기 보니까
네, 요거는 미션을 분해를 해서 안쪽에 어셈블리를 교환했어요.
깨끗해요.
울티마에서 나오는 육 단짜리, 요거는 오 단 미션이 원래 오리지널인데 육 단 미션으로 교체를 해 놓은 상태고, 그 다음에 요 포인트 커버도 분체를 도장, 분체 도장을 했습니다. 카브레타는 순정 카브레타, 음, 세팅해서 그냥 제팅 끝내갖고 쓰고 있고요.
여기도 네, 분체 도장을 했어요.
어, 여기 뚜껑도, 어, 분체 도장 해 있고, 요 에스엔에스 헤드는 제가 교체한 건 아니고 제가 구입할 때 이미 교체가 돼 있던 물건입니다. 그래서 그냥 살려서 쓰고 있죠.
그럼 소리 한번 시동 걸어서 보여주시죠.
지금 소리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데
들려주시죠. 아, 조시를 안 한 상태예요, 여러분.
맞추고 있는 상태인데 뭐 이 정도면 그냥 만족을 해서.
그럼 현재
음.
중통이 오 대 오죠?
네, 오 대 오 에스엔에스 중통으로 바꿨고요. 근데 처음에 시동 걸면 매연이 좀 나오더라고요.
네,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제 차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야매님 차에 비하면 어, 저는 조금 순정에 가까운 그런 차량이에요. 어, 물론 이제 많이 보셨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뭐 비슷합니다. 약간 이제 스타일 성향의 차이인데, 저는 이제 순정을 최대한 살려놓은 상태예요. 물론 이제 나중 가면 저도 요게 이제 저런 식으로, 어, 포크를 교체를 할 거고 진행을 할 건데, 현재로는 어쨌든 순정으로 지금, 어, 운행 중입니다. 브레이크도 순정이고요. 뭐 웬만한 건 다 순정입니다. 이것도 다 순정입니다. 이것도 다 순정이고, 어, 그러다 보니까 조금 뭐라 그럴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부분이 아쉬워요. 어, 곧 낄 수 있는 부분들 못 끼게 되니까, 눈썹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못 끼니까 좀 아쉽긴 한데, 나중에 이제 포크 바꾸고 하면, 어, 할 기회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도 지금 현재는, 어, 예전에 있는, 이게 사실 맞지 않는 에버 엔진하고 맞지 않는, 어, 흡기죠. 근데 이제 저게 이 남아가스, 네, 빠지는 그게 지금 돼 있다 보니까 그냥 일, 저희가 일부러 이걸 꼈는데, 지금 현재 미국에서 오고 있습니다. 네, 그게 오면 흡기도 제대로 이제 진행을 할 거고, 네, 그리고 요 캐브레다도, 네, 교체를 할 겁니다.
저랑 똑같은 걸로. 네. 개인적으로 에버엔진은 어, 순정처럼 저렇게 동그란 그 커버가 제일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연식이 어떻게 되죠?
요거는 뭐 저희 시청자 구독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알죠. 구십칠 년식.
음, 구십칠 년식.
그러니까 구십칠 년식과 구십사 년식의 큰 차이라고 한다면, 이게 그냥 겉으로 봤을 땐 똑같은데 약간 약간 미세하게 좀 다른 것들이 있어요. 원래는 구십사 년식은 타코메타하고 속도 게이지가 하나 일자로 되어 있는 그런 형태를 띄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나마 네네 그걸로 바꿔놓은 거고, 저는 처음부터 이렇게 돼 있었어요.
개인 취향인데, 음.
분리형으로 알피엠 게이지하고 속도 게이지하고 분리형으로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뭐 기본적인 건 더 똑같아요. 두 개 뭐 스위치 살려놓은 것도 똑같고 오디오 똑같고 뭐 네, 똑같죠.
클론이네, 클론.
근데 이제 차이는 큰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사실 이제 아직 오 대 오 중통은 안 했습니다. 그리고 기존 원래 있는, 어, 순정, 어, 중통을 쓰고 있고요. 예.
참고로 이 구십칠 년까지는 중통이나 뒤에 엔드 머플러 쪽에 촉매가 없는 타입이라 중통이 교환이 가능하죠. 이거는
그리고 그 씨에프알, 어, 머플러가, 어, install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저는 이거 구조 변경, 어, 다 받았습니다.
다 된 거죠. 네.
네네, 정상적으로.
저도 구조 변경을 받은, 음, 그렇죠.
이 차도 구조 변경 완료된 차량입니다. 네. 뭐 저는 오히려 primary case는 칠을 안 했어요. 나중에 이렇게 좀 찍힌 데들이 있어서 나중에 이것도 새 걸로 갈 겁니다. 갈 거고, 어, 뭐 저도 오 대 오 중통 갈 거고요. 저는 이거 길게 안 했습니다. 오히려, 어, 그냥 일반 사이즈로 했어요. 그래서 여기 야매님 거하고 비교를 해보면 좀 짧습니다.
짧은 게 아니라 이게 정상이죠.
아, 정상이죠? 그렇죠.
음, 내게 좀 긴 거고.
그렇죠, 그렇죠. 그럼 저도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시동이 걸리려나 모르겠네요.
조금 버겁긴 한데 걸리긴 걸립니다.
저도 조치를 아직 안 해놓은 상태라. 자, 이로써 음, 저희 차량 두 대를 간략하게나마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저희 차량 앞으로도 이제 뭐 라이딩 하면서도 많이 나올 거고, 그리고 정비하면서도 많이 나올 거예요. 어쨌든 관심 가져주시고, 길거리에서 혹시 저희가 가는데 있다 그럼 빵빵 눌러주셔도 좋고, 손 한번 흔들어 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